그러면 엘스랑 리센츠 내가 두 개 중에 보려고 했을 때 어디가 더 좋냐라고 하면, 그래서 그 아시아 선수촌이랑 우성 일, 이, 삼 차는 전혀 분위기가 달랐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아, 부동산이 문을 닫을, 닫을 정도로 매물이 많이 나오지 않고 거래가 활발하지 않았구나. 그래도 가격은 꺾이지 않았구나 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었고, 랑 비슷하게 거의 재건축이 좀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단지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십 평대부터 있는 단지이기 때문에 이십육 평, 삼십일 평이 가장 활발하고 세대수도 많고 사람들이 많이 하는데, 이십육 평 같은 경우는 이십삼억까지는 거래되고 매물은 이십사억부터 나오기 시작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삼십일 평 같은 경우는 삼십억에 매물이 나오고 이십구억대까지는 거래가 됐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요번에 토지거래허가구역이 해제되고 재지정되고 하면서 요 주변에 영향을 받아서 지금 가격을 보면 삼십일억 이십오억까지밖에 거래 안 된 걸로 나오잖아요. 이십삼억, 이십사억. 근데 그 이상으로 거래가 됐다라는 거는 어, 현장에서는 확인했어요. 근데 실거래가 신고가 좀 늦게 반영이 되기 때문에 추후에 데이터가 떠야 더 마음이 안심이 되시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지금 금방 움직이실 거 아니니까 나중에 모니터링 하시면서 실거래가 뜨는 거 확인하시면 조금 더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내가 현장에 나가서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이게 신빙성이 얼마나 있냐를 본인이 받아들일 때도 필요하니까 그것도 좀 챙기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엘리트가 가장 뜨거웠기 때문에 엘리트를 위주로 말씀드리자라고 한다면, 게다가 제가 왜 리센츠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냐, 엘리트라고 보면 엘스, 리센츠 모두 다 오천오백 세대가 넘어가요. 그리고 트리지움은 삼천 세대가 넘는 삼천육백 세대, 그러니까 거의 삼천육백 세대니까 거의 사천 세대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천오백 세대랑 이제 세대수 차이가 있다 보니까 단지 규모의 차이가 있어서 엘리트, 엘리트 했을 때 엘스랑 리센츠는 가격이 조금 같이 가고, 트리지움 같은 경우는 가격이 조금 이, 삼억 정도 차이가 난 상태로 어, 거래가 되는 분위기인데요. 그러면 엘스랑 리센츠 내가 두 개 중에 보려고 했을 때 어디가 더 좋냐라고 하면, 전문가분들이 워낙 엘스를 많이 언급해서 엘스가 더 많이 알려져 있어요. 조금 이미지가 더 많이 알려졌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 옆에 이제 잠실운동 경기장 이제 개발 호재가 있으면서 이제 삼성 마이스로 같이 언급이 되고, 그리고 역을 두 개 끼고 있는 가까운 어, 단지가 엘스이기 때문에 먼저 언급을 하게 되는데, 사실은 이 종합운동장역에서 엘스까지 걸어가려고 하면요, 보통 어, 성인 걸음으로 그래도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려요. 그래서 엘스도 만약에 이제 오른편에 있는 사람이면 그러면 잠실새내역을 가고, 왼편에 있는 사람이면 종합운동장역을 가서 양쪽으로 역을 이용할 수 있어서 뭐 역 이용하는 건 좋아요. 뭐 오 분 뭐 못 걷겠어요. 그래서 양쪽에 있어서 이 호선과 구 호선 모두 이용할 수 있고, 여기 호재가 있으니까 외부인 입장에서 외부 지역에서 오는 사람이 봤을 때는 어, 엘스가 더 가치가 있어 보이는 거죠.
아무래도. 그리고 정말 전국에 몇 개 안 되는 초중고가 다 있는 게 이제 엘스랑 리센츠랑 똑같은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여다보면 제가 왜 리센츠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냐고 하면 여기서도 약간 그게 있는데, 이제 사-, 같은 삼십삼 평이어도 엘스보다는 리센츠가 높은 가격에 더 먼저 거래되고 가격을 리드하는 면이 있어요. 왜냐면 실거주자가 더 좋아하는 아파트는 리센츠거든요. 왜냐면 똑같이 역을 이용한다라고 했을 때 잠실 새내역은 잠실 리센츠 상가랑 연결이 돼 있을 정도로 지하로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연결이 돼 있을 정도로 이제 거의 역을 품고 있죠. 어, 그래서 역과 엄청 초역세권이기도 하고 그 앞쪽으로 상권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 요 트리지움 요 앞쪽으로 학원가가 잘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서도 학원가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상권을 이용하기에도 어, 역을 이용하기에도 실거주자 입장에서는 조금 더 편한 면도 있어요. 그런데 실거주자가 더 엘스보다 리센츠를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한 개가 딱 존재하더라고요. 저도 나중에 되게 이건 깊게 들어가서 알게 된 건데, 여기 엘스랑 리센츠 안에 초중고가 다 있잖아요. 근데 뭐 초등학교, 중학교는 다 똑같아. 근데 고등학교가 잠일고등학교는 사백삼십 명, 사백삼십 명 정도가 정원이고요. 여기 리센츠에 있는 잠신고등학교는 육백구십오 명 정도 되더라고요, 올해. 거의 인원이 두 배 조금 안 되는 정도로 차이가 있는데, 여러분 학부모님들은 아실 거예요. 내신이 요새 엄청 중요한데 내신을 잘 따려면 인원이 많을수록 좀 유리해요. 일 등급을 받으려고 한다면 만약에 전교생의 십 퍼센트만 일 등급을 준다라고 하면 사백 명 중에 십 퍼센트 들려면 네 명 안에 들어야 되는 거고요. 육백구십 명 중에 십 퍼센트에 들려면 여섯 명이나 일곱 명이 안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네 명 안에 드는 것보다는 여섯, 일곱 명이 조금 더 낫잖아요. 그러다가, 그러다 보니까 고등학교 학생을 보내야 되는 학부모 입장에서는 이쪽이 조금 더, 어, 메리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쭉 자-, 토지거래허가구역 해제되고 재지정되면서 쭉 둘러봤을 때 엘스도 그렇고 리센츠도 그렇고 트리지움도 그렇고 레이크 팰리스, 여기 우리가 엘리트 엘리트에서 레이크 팰리스는 조금 언급을 잘 안 하긴 하지만 그래도 레이크 팰리스도 똑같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해제됐다가 재지정된 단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까지도 다 급매가 나왔었어요. 근데 이 레이크 팰리스 같은 경우는 엘스나 리센츠만큼 변동폭이 크지 않았고 급매도 어, 엘리, 엘스나 리센츠만큼 매력적인 가격에 나와지 않았기 때문에 어, 조금, 음, 사람들이 더 선호하는 것 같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 레이크 팰리스 갔을 때 조금 인상 깊었던 게 어느 부동산을 들어가도 똑같은 급매를 막 추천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가격이 그렇게 막 메리, 엘리, 엘스나 리센츠만큼 메리트 있진 않아서 사람들이 막 가지는 않는 분위기였는데, 또 엘스랑 리센츠랑 좀 차이가 있는 게 엘스는 좀 투자자 비중이 높고요. 리센츠는 실거주자 비율이 높은 게 엘스 같은 경우는 이십 평대가 천 세대 넘게 있어요. 어, 천백오십 세대가 있고요. 리센츠 같은 경우는 이십 평대가 이백 세대 정도밖에 안 돼요. 이십사 평 백 세대, 이십오 평 백삼십삼 세대 이렇게 해서 한 이백, 이백오십 세대 안 되는 세대수만 있다 보니까 대부분 갭 투자로 많이 들어가시는 분들은 평형대가 낮을수록 부담이 덜하기 때문에 들어가요. 근데 뭐 십이 평이 있지 않냐라고 해서 팔백 세대 십이 평에도 갭 투자 많이 들어가잖아 라고 얘기를 하면 마-, 맞긴 맞는데 이 세대수나 이런 걸로 했을 때 엘스가 훨씬 외부적으로 전문가들이 많이 언급하기도 했고 이십 평대로 갭이 많이 들어온 부분이 있어서 십이 평대는 실거주자 비율이 또 높은 게 이제 자녀들과 근처에 살고 싶으신 분들이 좀 그 일 인이나 이 인 가구 노인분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분들도 여기 많이 사시고 신혼부부도 십이 평 이렇게 좀 사셔서 십이 평조차도 갭 투자도 많지만 실거주자 비율도 높아서 상대적으로 리센츠보다는 엘스가 리-, 갭 투자가 많아서 이번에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된 이후로 엘스는 한꺼번에 매물이 백 세대가 나왔다라는 말이, 어, 썰이 나올 정도로 그렇게 매물이 쫙 쏟아졌다. 쏟아져 나왔다라는 거죠. 갭 투자. 그러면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해제되고 재지정되면서 얼마나 혼란스러웠는지는 이제 계약이 파기된 사례들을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엘스나 리센츠보다는 잠실주공 오 단지가 계약 파기 사례가 훨씬 더 좀 더 두드러졌다라고 해요. 이번에 엘리트도 최근 어, 이천팔 년도에 지내, 지어졌기 때문에 벌써 십팔 년 차예요. 그래서 여기 사시는 분들은 이제 조금 이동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갖고 계셔가지고 이번에 잠실주공 오 단지로 많이 갈아타신 분들이 많았는데 잠실주공 오 단지가 이제 엘리트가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잠실주공 오 단지도 해제되지 않았지만 토지거래허가구역의 해제 단지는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같이 견인되는 분위기가 이어져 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토지거래허가구역이 해제되기 전에 어, 거래가 한 여덟, 아홉 건 됐었는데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해제된다는 소식과 함께 가격이 쭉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매도자 입장에서는 엘리트가 지금 사, 오억이 뛰었는데 지금 잠실주공 오 단지는 더 많이 올라갈 거야 라는 생각이 당연히 있겠죠. 그렇다 보니까 사, 오억이 그냥 한 달 사이에 오르니까, 어, 파기하고 싶은 마음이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여덟, 아홉 건 정도 이게 잠실주공 오 단지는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가 됐어도 토지, 토허제에 해당하는 단지니까 그 구청에 심사를 넣어야 되잖아요. 실거주 심사를 넣어야 돼서 심사를 넣기 전에는 계약서를 쓰지 않아요. 그래서 가계약금을 먼저 넣고 심사를 넣고 심사에 통과됐다라고 하면 십오 일 후에 이제 계약서를 쓰는데 그 계약서를 쓰기 전에 이제 가계약금을 넣은 상태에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해제되고 가격이 막 사억 올려, 올라주니까 이 매도자분들이 어, 나 배액배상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여덟, 아홉 건 계약을 했는데 그 중에 일곱, 여덟 건이 계약을 파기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어, 정말 장난 아니죠. 뭐 여덟 건 거래됐다라고 치면 일곱 건이 지금 해제됐다는 얘기예요. 계약이 파기됐다는 얘기예요. 얼마나 혼란스러웠는지 아시겠죠? 그러다 보니까 어, 이게 어떻게 해제됐어요? 그랬더니 이게 가계약금을 다들 일억씩밖에 안 걸었다는 거예요. 근데 사, 오억이 올라줬으니까 내가 배액배상으로 일억을 물어줘도 어, 바로 사, 오억 오른 가격에 내놔서 팔아도 훨씬 이득이니까 배액배상 물, 배액배상하는 그 계약 파기 사례가 엄청 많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한 건만 유지가 되고 나머지는 다 파기가 됐대요. 근데 한 건이 파기되지 않은 이유는 가계약금으로 사억을 걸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배액배상으로 사억을 해줘야 되는데 사억 올랐는데 사억 토해내면 남는 게 없으니까 결국에는 가계약금을 많이 건 그 건수만, 그 계약건만 파기가 안 되고 유지가 됐다라고 할 정도로 시장은 상당히 혼란스러웠고, 엘스 리센츠 모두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해제되고 나서 거래를 했다가 재지정된다는 얘기와 함께 대출 규제 얘기가 또 같이 나왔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매수자가 오히려 대출이 막혀서 안 나와서 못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이 대출 문제 때문에 계약이 파기된 사례도 꽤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해제되고 재지정되면서 얼마나 시장이 혼란스러웠는지를 좀 알 수 있는 대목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어, 그러면 여기보다 좀 떨어진 파크리오 이쪽은 어떠냐. 이제 잠실 일 차는, 어, 잠실주공 오 단지랑 이렇게 재건축으로 같이 바라보는데, 잠실 일 차는 워낙 재건축이 좀 진행이 속도가 늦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좀 천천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재건축 관련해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거래가 활발해서 혼란이 있었던 에피소드나 이런 분위기로 얘기하기에는 이제 파크리오가 적당해서 파크리오로 말씀을 드리자면, 파크리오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지정이 됐을 때 제외됐었던 단지죠. 이렇게 됐을 때 갑자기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재지정된다라고 하면서 여기 지역이 이 단지가 묶이면서 이 단지는 조금, 어, 조금 당황스러워했다라고 해야 되나? 사실은 이 파크리오가 엘리트가 토지거래 허가구로 묶이면서 수혜를 받았던 단지거든요. 여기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엘리트가 묶여있어. 근데 여기는 안 묶여있으니까 거래가 상, 상대적으로 활발하면서 원래는 엘리트랑 가격 차이가 팔사 기준으로 이, 삼억 이상 정도 났었는데 최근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묶이고 얘만 안 묶였을 때는 갭이 일억까지도 줄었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다시 늘어나면서 어, 다시 좀 갭이 벌어진 경향이 있는데 이 파크리오가 그런 수혜를 받았던 거를 놓치게 된 거죠. 게다가 밑에 잠레아라고 하죠. 잠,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가 지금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입주 예정으로 얘가 팔사 기준으로 삼십사 평이 삼십사억 정도 지금 가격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사시던 분들이 또 이 잠레아로 많이 이제 옮겨가실, 옮겨 타려고 하는 분위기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긴 들쑥날쑥하면서 혼돈이 더 섞였겠죠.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해제됐을 때도 뭐 열기가 같이 오면서 거래가 활발해지고 가격이 올랐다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재지정된 얘기와, 재지정된다는 얘기와 함께 여기도 어, 급매가 좀 나오면서 그 삼, 사일 동안 거래가 좀 활발하게 어, 이루어진 단지 중에 하나다라는 걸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잠실 파크리오 같은 경우는 특히나 단지가 엄청 커요. 얘는 육천 세대가 넘거든요. 육천팔백육십사 세대니까 거의 칠천 세대인데 여기 잠실 나루역에서 쭉 이렇게 걸어가다 보면 한 십오 분 정도 걸려요. 중앙대로 따라서 쭉 가기만 해도. 그러니까 요 바깥에 위아래쪽으로 확장해서 가려고 하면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역 가까운 일 단지가 조금 더 선호도가 있어서 가격 차이도 오천만 원에서 많게는 뭐 일억 정도 차이 나는데 보통 오천만 원에서 천만 원, 일억 사이로 차이가 많이 나고, 그리고 이 중앙대로변에 있는 동들이 조금 더 인기가 있고 조금 더 외곽으로 가야 되는 단지들은 상대적으로 좀 선호도가 떨어진다 정도 기본적으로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에 잠레아가 되면서 파크리오가 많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여기 또 잠실 르엘도 입주 예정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게다가 역세권이고 어, 올림픽공원도 가깝고 약간 파크리오는 좀 뒤쪽에 있다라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파크리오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후에 재지정 이후에는 매물 갭, 갭으로 전세 낀 물건을 거래할 수 있는 거는 거래하고 나머지 이후에는 가격이 좀 조정될 수 있다라는 분위기가 만연해 있는 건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헬리오는 그거에 반해서 가격 변동이 그렇게 확확 일어나진 않았다라는 거예요. 거래도 토요일 일요일 날 갔을 때 어, 여기는 뭐 별 차이 없어. 어, 원래 거래했던 대로 거래하고 있어. 그래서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는 분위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헬리오랑 이 잠실이랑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은데도 구역에 따라서 차이가 좀 많이 어, 드러나는 분위기가 아니었나, 저는 그런 생각이 조금 들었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해제되고 나서 최근까지 그러면 누가 누가 많이 거래됐나라고 보면 사실은 헬리오시티가 가장 많이 거래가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고덕 아르테온, 그라시움, 고래힐 이런 식으로 강동 롯데캐슬 퍼스트. 그래서 우리가 많이 논란이 되고 했던 잠산대청을 많이 거론을 하고 가격이 많이 왔다 갔다 했다라고 얘기하지만 실제적으로 거래가 많이 된 건 오히려 강동구가 강동구에 있던 단지들이 좀 거래가 많이 돼서 오히려 뒤에서 숨은 수혜를 받은 지역은 강동구가 아니냐라고 또 얘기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그 이슈몰이가 되는 지역만 관심을 가질 게 아니라 내가 관심 있는 지역에서 그런 변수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영향을 받는지도 알고 있다라고 하면 그때 내가 어떻게 움직일지 조, 이제 판단을 내리기가 훨씬 좋으니까 그것도 여러분들이 좀 챙기셨으면 해가지고 요렇게 실제적으로 거래가 많이 된 건 <laughs> 오히려 강동구였다. 헬리오시티도 거래가 많이 됐지만 가격 변화는 그렇게 잠, 엘리트나 뭐 이런 데처럼 많진 않았지만 그래도 거래가 많이 됐고요. 이십사 년 구월 일일부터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발표되기 전에는 오히려 파크리오라던가 올림픽 파크포레온이라던가 헬리오시티, 올림픽 선수기자촌, 잠실주공 오 단지, 훼미리타운 이런 식으로 잠실과 가락동이 메인이었다가 서울 전체적으로 어, 메인이었다가 오히려 강동구로 옮겨가, 거래량은 강동구 쪽으로 옮겨간, 어, 효과가 있었다. 어, 되게 신기하죠. 오히려 이렇게 떠들썩하니까 엘리트나 이런 애들이 거래가 많이 됐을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 강동구가 거래가 더 많긴 했다라는 거를, 어, 챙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어, 짧게, 어, 뒤에, <laughs> 앞에 설명을 많이 하다 보니까 뒤에 단지들은 조금 빨리빨리 설명하고 지나간 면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그래서 요렇게, 어, 말씀을 드립니다.
누구도 가르쳐 주지 않지만 꼭 해야 하는 일. 나에게 가장 가까이 있지만 멀게만 느껴지는 일. 남들보다 빠르게 시작하는 것이 유리한 일. 내가 하고 있는 일은 내 집 마련과 투자입니다. 교통망, 상가, 입지, 세금, 청약. 나는 이 모든 일을 스마트튜브 경제 아카데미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튜브 경제 아카데미.